이번에 확장모드 이동 공격 가능 모드 해보도록 하고요. 만드신 분은 리얼샷이라는 분이 만드셨고요. 삼종족의 유닛 이동, 이동 속도가 개편되고 일부 유닛들은 이동 중에도 공격이 가능합니다. 공격, 공중 유닛 중 일부는 이동 중 적을 마주치면 그냥 가던 길을 쳐다보면서 발사체가 현란하게 적을 공격하는 상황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엔초의, 엔초의 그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보면 저기 원거리 유닛이 굉장히 꿀이겠는데?
그렇죠.
저건이 힘도 못 쓰겠네요.
어, 추적자나
말이
뭐 어떻게 보면 히드라, 이거 원거리는 다 좋겠는데?
음, 그건 거신은 어떨까?
음.
자, 보시면서 엔초님 마이크 좀만 가까이 대주시고 그 리뷰 좀 제대로 해주시고 그 어떤 분이 리뷰했죠 그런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그따구로 할 거면 리뷰하지 말라. 리뷰에 무슨 뜻인지를 네이버에 검색해서 국어사전을 좀 찾아봐라. 영어사전을, 이런 댓글을 남기신 분이 있는데 어, 그분의 의견도 어, 틀린 의견이 아니기 때문에 적극 수렴을 하도록 하겠고요.
<clears throat> 아, 우선 이 모드는 뭔가 원거리, 지- 원거리가 긴 애들이 유리할 것 같아요. 음. 아, 계속 일벌레랑 일꾼 계속 뽑아주고 있고, 음, 초반에 배력을 많이 짓네요. 저처럼. 어. 음, 책이 끝났어요. 어, 계속 이벌레 찍어주는 수박형. 음, 아직 수박형은 아직 찾지 못했어요. 보, 벙커를 짓고 마린이 뛰어갑니다. 지금 방어할 유닛이 저항밖에 없는 불쌍한 수박형. 어, 과연 어, 움직이면서 총을 쏘지 않네요. 뭐죠 이건? 오류인가?
어, 뭔가 오류가 있는 듯 합니다. 마린 뛰어가고요. 음, 분명 무빙하면서 때린다고 하지 않았나? 일벌레 추가하고 말, 불곰도 추가했습니다. 복고, 보병 무격을 일업 완료했고요. 저그는 일업 완료돼 있었네요. 그리고 방업하고 있고 히드라 나오고, 어, 그리고 둥지탑을 짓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테크 올라갔고 방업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상황으로선 코코아형이 지금 유리해요. 상대가 바퀴밖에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딱히 움직이면서 쏘는 것 같진 않아요. 음, 이건 오류인 거 아닌가? 뭐 어쨌든 제 모델 뜻을 잘못 아니, 아니에요. 음, 뭐 어쨌든 이번 러시는 막은 것 같아요. 울트라 갑니다. 바퀴속을 다시 올라가고 히드라하고 세 개, 네 개 부서져서 방지하려고 한 것 같네요. 다시 쳐들어갑니다. 히드라가 몸빵을 하는, 음, 대, 대군주 대이동. 내한테 쳐들어갑니다. 대는 우주광이 있고요. 하하. 이렇게 수박형이 이겼어요.
그 저희가 전에 그 코코한테 테란을 하지 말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테란을 왜 또 한 거지? 테란 재능이 없어. 그 이 모드 보니까 어떻습니까 다들?
어, 오류가 있는 듯해요.
모든, 모드
어떤 모드요?
다, 그 무빙을 하면서 총을 쏴야 되는데 무빙만 하고 총을 안 쏴요.
맞죠? 음.
그 전에도 요거 비슷한 모드가 있었는데 그거는 그냥 무빙만 해도 게, 계속 공격이 가능했었는데 그지?
네. 모드가 아닌 것 같았어요, 이거는.
어, 모드가 적용이 안 된 듯한 뭔가. 일단 뭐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모드를 한번 더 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